확실히 이 세 분의 매력이 너무나 달랐던 것 같은데 저희가 그러면은 같은 경기를 두고 어떤 해설을 좀 했는지 영상을 통해서 먼저 좀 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멕시코전이었죠. 치차리토가 역습골을 넣는 장면 MBC의 안정환 해설부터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기성용이 이어받습니다. 자, 3명 사이에서 파울이 아니네. 이걸 파울이 불지 않습니다. 자, 역습 조심해야겠습니다.
위험합니다.
자, 우리 수비가 2명입니다.
위험합니다.
자, 역습 조심해야죠. 그대로 출발합니다. 반대쪽 막아내야 되겠습니다. 한 명 집어넣고 슛! 들어갑니다.
치차리토를 봤어야 되는데요.
자, 치차리토에게 두 번째 골을 허용하고 맙니다. 자, 역습에 또 한 번 무너지고 맙니다.
쭉 가야 돼요. 쭉 가야 돼. 쭉 가야 돼. 자, 전반전도 그렇고 지금도 그렇고 태클을 할 타이밍에 해야 되는데 태클을 하지 말아야 되는 타이밍에 태클을 하고 있어요.
네.
네.
자, 지금은 반칙 같은데요.
네.
뒤쪽에서 지금 발을 찼는데.
자, 골 상황 전에 뭔가 결정적인 상황이 있으면은 VAR 쓸 수 있는 거 아닌가요?
그렇죠.
자,
적극적으로 상대가 슈팅하기도 전에 태클을 넣으면 어떡합니까?
네.
공격은 그거 기다리고 있는데.
굉장히 안타까움이 느껴지는 말이네요.
전반전 핸들링 마찬가지고요.
맞아요, 맞아요.
굉장히 안정환 해설은 정말 옆에서 같이 경기를 보는 듯한 좀 느낌이 드는 것 같아요.
또 좋았던 게 경기가 스피드하게 진행 중일 때는 최소한 아나운서 목소리만 나와야 되잖아요.
음, 음,
네.
해설까지 나오면 이렇게 상황이 헷갈리는데 일부러 얘기를 안 하시더라고요.
음,
저게 인상 깊었어요.
음, 음,
네.
다음은 KBS 이영표 해설입니다.
기성용.
여기서
아, 반칙 아닌가요? 발을 걷어찼는데요. 태클.
2대3이에요.
멕시코 공격 3명, 우리 수비 2명입니다. 왼쪽에 치차리토, 오른쪽에 벨라가 있는데요. 치차리토 쪽입니다. 한번 잡고 들어갑니다.
자, 보면 안 되고요.
멕시코의 추가골. 후반 21분 치차리토입니다.
그런데 이제 우리가 경기에서 해야 되는 것을 하지 말아야 해야 되는 것을 하지 말아야 되는 것을 함으로써 상대에게 기회를 제공해준다. 여기서는 지금 글쎄요, 물론 뭐 선수들은 뭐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항상 경기장 안에서. 그리고 물론 뭐 그 판단을 존중합니다. 하지만 기본적으로 축구의 이제 기본에서 볼 때, 이거는 뭐 누구를 겨냥한 것이 아니라요. 축구의 기본에서 볼 때 저 장면에서는 태클을 들어가면 안 되는 장면입니다.
네.
이영표 해설은 어떤 의미에서 좀 이런 말을 한 건가요?
음. 일단 수비 출신이잖아요.
네.
예, 그러니까 지금도 그 각을 그냥 좁혀줘서, 그러니까 치차리토가 어떻게 보면 오른발잡이거든요.
네.
지금도 그냥 따라가는 수비가 볼의 흐름에 그냥 내가 태클을 하지 않고 따라갔어야 되는데 지금 상황은 따라가면서 몸을 던지는 건 이건 장현수 선수의 어떤 심리적인 어떤 그 부분도 있어요. 그러니까 내가 정말 잘해야 되겠다는 생각에 몸을 던지는 건 수비수들한 최악이에요.
아하.
예, 스트라이커는 완전 해피한 거죠.
그렇군요.
완전 크리스마스 선물 주는 거예요.
네, 박지성 선수의 해설 들어보겠습니다.
기성용이 받았습니다. 기성용, 네.
아, 파울이에요?
아, 반칙 선언되지 않는군요. 그대로 갑니다. 멕시코. 자, 이름이 싸움. 3대2입니다. 3대2입니다. 위기입니다. 위기입니다. 중앙으로 들어옵니다.
위험한데요?
아, 측면 치차리토인데요. 치차리토 접고! 아쉽습니다.
네, 아쉽네요. 지금은 완벽한 파울이었거든요. 기성용 선수의 다리를 걸면서 볼을 빼앗았기 때문에 파울이 선언됐어야 되는데 그렇지 못하고 이어진
저기서도 태클하면 안 되고 따라갔어야 돼요.
음.
역습에서 숫자 싸움에서 무너지면서 치차리토 선수에게 볼을 허용하는 장면이네요.
예, 어쨌든 따라가서 각을 좁혀줘야 되는데 지금도 몸 반응은
네.
아쉽네요.
패스가 갔는데 먼저 반응하는 거야.
아, 그 전에 기성용 선수가 반칙이 선언이 됐다면, 기성용 선수가 슬라이딩 태클을 당한 장면에서 주심이 휘슬을 불었다면 하는 아쉬움이 남는 장면입니다.
어?
그리고 그 이후의 상황에서도 이재성 선수가 태클을 할 거였다면 상대 선수를 다리를 조금은 걸어서라도 경고를 받더라도 거기서 끊어줄 필요가 있었는데 거기서 태클로 끊어주지 못하면서 우리가 숫자 싸움에서 확실히 불리해지면서 지금 기성용 선수의 장면이 나오죠? 저렇게 다리를 완벽하게 걸었거든요.
여기서부터 이제 잘못된 거 여기서도 저 파울 줬어야 되거든요.
아, 이건 아쉬운데요.
그죠. 다리를.
걸었기 때문에.
보여집니다.
확실히 박지성 선수는 그 당시의 태클 장면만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기성용 선수로부터 시작되는 장면을 쭉 이어서 이야기를 좀 하네요.
일단은 경기 1차적으로 보면 기성용 선수 그 볼 컨트롤 했을 때 그때 그 상황이 파울 맞아요.
네.
예, 명백한 파울인데 불지 않았고 또 두 번째로는 일단은 또 이재성 선수가 박지성 해설위원이 얘기한 것처럼 경고를 받더라도 거기서 끊었었어야 돼요.